얘, 얘네 뭐,
어우, 너무 많았어. 한번 뒤인데? 아?
얘네 뭐, 뭐해?
아, 까비.
Two thousand years later.
이거에 진심인 새끼들은 너네밖에 없을 거야.
뭐 없냐? 중간에 둘 만한 거 없냐? 예쁜 거?
잠냥. 네, 그럴 줄 알았다.
<laughs> 이럴 줄 알았다.
<laughs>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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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잖아!
Gute.
예쁘잖아! 예쁘잖아! 아이, 진짜. 아.
<laughs>
야, 저거 죽여버려. <laughs>
아니 되옵니다. 저는 충신이옵니다.
저거 죽여버려.
오, 지렸다. 무전기.
아, 씨발. 내가 무전기보다 못하다 이거야? <laughs> 내가, 내가 씨발 무전기보다 못해? 개새끼들아? <laughs> 저 이 새끼 뭐라고?
맛있게 됐다.
안 하겠어. 다시는 안 하겠어. 야, 이.